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반도체 부족 현상에 따른 이제 생산 차질이 좀 계속 이어진다라는 내용들이 전 세계 완성차 글로벌 기업들에 많은 영향을 좀 끼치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우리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은 이것만이 과연 문제일까요? 저는 추가적으로 지금 시장을 돌아가는 어떤 흐름들을 보면은 또 다른 문제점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려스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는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 두 번째는 좀 긍정적인 내용인데요. 기술적인 패턴으로 지금 현재 구간, 우리 가격적인 측면으로 심리적인 부분으로는 현대차가 지켜줘야 될 그 가격대가 있는데, 야, 그 구간을 정말 잘 지켜주면서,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신뢰하고 좋아하시는 우리 쌍바닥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거를 누가 만들었냐? 메이저들이 만들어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 굉장히 제가 과거부터 현대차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부분과 다소 우려스러운 부분이 함께 공존한다라고 늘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시점에서도 똑같아요. 정말 그래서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렵기도 합니다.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거 저런 거 고민할 거 없이 그냥 가져가면 되는 게 맞는데, 그래도 우리는 조금 더 효율적인 어떤 흐름과 그리고 좀 디테일한 어떤 분석을 좀 참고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자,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좀 시세를 보고 우리가 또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메모장에 적어가면서 브리핑을 좀 드려볼 텐데요. 자, 반도체 부족 현상 외에 추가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물론 반도체 공급 현상도 사실은 지금 그러니까 포인트가 이거예요. 최근에 여러분들이 뭐 리포트 같은 거라도 좀 보셨으면 모르겠지만 이쪽 부분도 보시면요. 자, 차량용 반도체 부족 현상이 다소 증가를 보이곤 있지만 전기차 점유율과 북미 시장에서 GV70 신차를 비중 있게 봐야 될 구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오닉5의 판매 확대로 인해서 전기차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고, 또 2분기 북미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GV70, 스타리아 등의 신차 효과 기대감이 전망이 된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내연기관 차량들이 아직까지 뭐 GV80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좀 높은 어떤 판매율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이나 실적적인 부분이 좀 계속 유지가 될, 어느 정도 선상은 유지가 될 것으로 좀 보고는 있는데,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한 가지 좀 포인트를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가 수요와 공급의 이론을 좀 파고 들어가 보면, 수요가 증가하는데 결국 공급 부족이다라는 거는 단가가 올라가겠죠. 공급 부족 현상은 결국 단가 인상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도, 물론 반도체 부품에 대해서는 그 비중이 차지하는 게 가격적인 비중이 사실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쨌든 반도체 가격도 인상이 될 확률, 이미 뭐 인상이 많이 되고 있고요. 그쵸? 얼마를 줄 테니까 좀 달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기업들이 많죠. 그리고 최근에 뭡니까? 최근 시장 흐름을 한번 보세요. 결국에 경기의 흐름을 타고 우리 현대차도 경기 민감주에 포함이 되잖아요. 그쵸? 경기가 좀 좋지 않으면 그만큼 소비가 위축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적인 부분, 실적적인 부분이 조금 침체를 맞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러면 결국에 공급 부족 현상이 또 우리 뭐가 있습니까? 지금 공급 부족보다도 오히려 지금 원자재 가격이 줄줄이 급등을 보이고 있다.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 그렇죠? 철강, 구리, 또 뭐 있습니까? 뭐 알루미늄 등등 엄청나게, 그렇죠? 뭐 에폭시부터 뭐 다양한 것들이 지금 뭐 싸그리 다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기본의 필수 소비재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식자재 여러 가지, 뭐 진짜 이것저것 할 거 없이 정말 많은 항목들의 원자재 가격들이 인상을 줄줄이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 뭡니까? 이런 부분도 원가에 대한 부담, 그렇죠? 부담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원가에 대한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 또 금리를 컨트롤 할 것인데, 이거에 따른 금리 컨트롤에 따라서 환율에 대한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환율이 사실 환율이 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서 환율의 변동을 불러일으키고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원가 부담에 따른 환차 이익의 일부를 발생시킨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유지는 좀 될 거예요. 근데 이 박자가 잘 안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죠. 이 원자재들의 가격을 좀 컨트롤하기 위해서 금리를 뭐 예를 들어 높였다라고 쳐봅시다. 높였는데 원자재 값들이 떨어지지가 않아. 이거 오히려 역으로 부작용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제 여기서 두들겨 맞고 저기서 두들겨 맞고 환율에 대한 부분, 원가 부분, 그 다음에 지금 안 그래도 반도체 때문에 생산할 수 있는 캐파는 또 정해져 있어. 이러다 보면은 이런 완성차 기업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반도체가 부족해 라고 해서 끝날 문제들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시장 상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기 지표들, 경기 사이클을 좀 같이 둘러서 보면은 이런 문제점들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이처럼 리포트에서도 좋은 내용들이 나오지만 리포트에 나온 좋은 내용들을 사실 여러분들 뭐 믿지 말라 이건 아니지만요. 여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같이 풀어볼 수 있는 게 뭘까? 결국에 이 기업이 돈을 잘 벌어야 되고 돈을 잘 벌어서 우리가 그 기업의 가치가 상향되면은 거기에 따른 주가 차익 시세라든지 혹은 추가적으로 우리가 또 뭐 여러 가지 어쨌든 배당이라든지 어쨌든 기업이 돈을 잘 벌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좀 초점을 둔다라고 하면은 기업이 이익이 더 확대될 수 있을 만한 항목들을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메이저의 시선이라는 곳에서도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 이런 영상에서도 물론 제가 어느 정도 영업 비중을 가지고 녹화를 하는 건 맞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정말 진짜 여러분들께 공부가 되실 만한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정말 잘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새롭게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인데 아직 조회수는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종목들만 눈여겨보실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흐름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분명히 더 좋은 어떤 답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메이저의 시선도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뭐 댓글을 항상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 현대차도 원래 제가 녹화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떤 시청자분께서 오랜만에 현대차도 한번 좀 분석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꾸준하게 여러분들 댓글 다 보고 있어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하다못해 감사 인사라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그걸로 여러분들과 또 힘내서 다양한 좋은 정보들을 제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이라도 한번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이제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술적인 패턴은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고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금 현대차가 우리 과거에 이때 당시에 애플카 협력 이슈로 인해서 급등을 좀 보였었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사실 애플카에 대한 부분이 사실무근 사실무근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서 사실은 뭐 진짜 이거 뭐 아니네 아니네 하다가 현대차가 애플카 밑으로 하청꼴로 들어갈 수 없다. 현대차의 어떤 브랜드의 그런 것들을 축소시킬 수 없다라는 내용으로 어쨌든 뭐 최종적인 협의는 뭐 패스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으로서 지금 그 뒤에도 사실 주가가 단기적인 모멘텀으로 급등을 보였음에도 시세는 계속 눌러 앉았어요. 이 눌러 앉은 이유는 단기간에 어떤 모멘텀적인 부분보다도 지금 말씀드렸던 반도체 부족 현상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단기적으로 일단은 긍정적인 모멘텀보다 우려스러웠던 부분들, 그리고 아이오닉5의 어떤 전기차 이제 또 그 뭐죠? 지원금 이런 것들에 대한 또 영향도 있었고 시끄러운 게 상당히 많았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가 지금 21만 원이라는 가격을 지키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구간별로 value가 높아지기 때문이다라고 보고 싶습니다. 그때그때 현대차가 나타내는 실적들로 보면은 이런 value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약간 장기적인 관점의 시선이 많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들고 가도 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죠? 어차피 계속 우상향을 보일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2021년 실적도 작년에 충당금으로 조금 많이 까먹었던 부분을 올해 다시 또 급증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미리 선반영돼서 충분한 value를 지켜주고 있다. 근데 이제 단기적인 어떤 뭐 공매도의 시장 분위기 여러 가지 뭐 수급적인 부분으로 변동성을 좀 보이고는 있는데, 아무튼 21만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맥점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그 부분을 신뢰할 수 있는 지금 벌써 두 번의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는 기술적으로 아주, 아주 고유적인 패턴이긴 해요. 삼중바닥까지도 만드는 경우들도 있는데, 아무튼 그만큼이나 지금 현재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이 21만 원이라는 단가가 현대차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맥점이다 라고 저는 표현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 4거래일 동안 연속 양봉 4개를 띄웠는데요. 이 쌍바닥 두 번째 바닥에서 만든 연속 양봉 4개의 캔들은 이처럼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좀 보탰고 사모펀드, 기타 법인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세를 좀 만들어 줬습니다. 추가적인 시세가 얼마나 더 나오냐 안 나오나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이번에 2차적인 바닥을 만든 이 구간은 아무래도 메이저들도 21만 원이라는 단가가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받은 구간이 아닐까, 그런 명목으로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아무튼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과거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적인 전략은 23, 22, 21 이렇게 세 번에 거쳐서 분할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좀 잘 해보신 분들은 지금 충분하게 또 어느 정도 수익권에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좀 반겨주고 있을 텐데요. 자, VIP방도 이렇게 현대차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어쨌든 장기적 관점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처럼 주말이면은 여러 가지 교육 자료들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좀 해보실 수가 있겠죠. 현재까지 12편까지 제작이 됐는데 VIP 회원님들께는 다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누구나 편하게 시청을 하실 수 있고 누구나 편하게 기초부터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분들께서 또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면서, 그렇죠? 뭐 500만 원 정도 수익 보셨다, 카카오 48%, 원익QNC 43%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현대차도 보유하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수익을 또 가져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현대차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포트에 현대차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또 가져갈 것들은 쭉쭉쭉 끌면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좋은 기업들을 또 좋은 단가 그리고 좋은 분석으로 이렇게 또 관리를 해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분명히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많은 참고 부탁드리고, 자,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고요. 자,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이 번호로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면 우리 당장 이제 월요일부터 좋은 종목들 싸그리 다 우리가 한번 모아서 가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어때요? 시장이 이제 다시 한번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장도 긍정적으로 마감이 잘 됐습니다. 자, 시장이 뒤처지지 않게 여러분들 시장에 뒤처지지 않게 좋은 종목들 그리고 좋은 포트폴리오를 반드시 좀 구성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단타수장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부담 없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의 번호로 성함 문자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